자, 많이 얕아졌죠, 버블이. 이제 자세히 보시면 버블의 공간이 넓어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보통 마스크팩을 하시면 한 30분 정도 하시죠. 30분, 35분, 3, 40분, 길게 잡으면 40분 정도 하시는데, 예, 이거는 버블이 있어서 버블의 특성상 시간이 그보다는 조금 더 길어집니다. 이거는 한 30, 40분, 50분 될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없어지는 게까지. 5분 후에 다시 또 촬영하겠습니다.